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말씀과 비유를 통하여서 지금 이스라엘, 정확하게 남유다를 향하여서 그 심판과 멸망을 경고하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결국 이들은 확정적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이 세 가지의 금기사항을 말씀하시면서 이 유다 땅에 임박한 심판과 그 절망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주고 있는 금기사항은 아내를 맞지 말고 자녀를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성인 남자가 결혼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들에게 결혼은 굉장히 중요했죠. 사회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손 번성과 가계 유지, 또 경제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반드시 결혼하여 가정을 꾸려야만 하였고, 이것을 또 신앙적으로 보게 된다면 결혼 자체를 또한 자녀 자체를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여겼던 자들입니다. 어쨌거나 결혼 자체는 이스라엘 문화에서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여겼다. 남자가 성인이 되면 당연히 신부감을 찾아 결혼을 해야 했고, 정상적으로는 자녀를 출산해야만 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지금 예레미야에게 그러한 당연한 것 또한 축복을 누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 왜냐하면 앞으로 이 땅에 임하게 될 심판이 너무나도 참혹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 절 말씀 중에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이처럼 참혹한 미래가 도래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자녀를 얻고 또한 아내를 얻음으로 그날에 감당할 고통과 슬픔을 처음부터 갖지 말라, 지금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사 절에서 묘사되고 있는 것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이 선지자를 통해서 묘사되고 있는 이 멸망의 날은 환난 그 자체이죠. 절망밖에 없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가족을 두는 것보다 독신으로 홀로 견디는 것이, 그 심판의 날을 견디는 것이 더 낫다라고 지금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금기사항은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는 요청입니다. 오 절을 보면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도래하는 그날에는 유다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 남녀, 노소, 귀천 구분 없이 모두 죽음과 그 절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북에서부터 내려오는 큰 세력은 그 땅에 어떠한 자비도 베풀지 않을 것이고 한 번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멸망의 날에는 그 죽은 사람들을 묻어줄 수 있는 사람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죽음을 애도하며 슬퍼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장례 문화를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그들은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맞이할 때 굉장히 그 슬픔을 몸으로 표현하고는 하였습니다. 머리를 밀기도 하고 제의 몸을 뒹굴기도 하면서 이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전심으로 또 그 슬퍼하는 표현을 이 이스라엘 땅에서는 비일비재하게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멸망의 날 유다 땅 전역에는 그 죽은 사람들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을 것입니다. 지면에 분토와 같이 쌓이게 될 것이며 또한 무엇보다도 그날에 당할 슬픔의 대상은 나 자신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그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나의 가까운 사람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선지자에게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애통하지 말라, 그들의 슬픔을 애곡하지 말라 요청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금기사항은 잔치집에도 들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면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요청하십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요청에 따라 슬픔에 동참할 수 없지만 또한 기쁨에도 동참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유다 땅에 있는 모든 기쁨의 소리는 끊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서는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는 모든 기쁨의 소리가 끊어지게 된다.
이 나라가 정상적이고 또한 행복할 때에는 기뻐하는 소리가 그 온 땅에 울려 퍼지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이천이 년도에 한일 월드컵이 우리나라에 있을 때에 많은 국민들이 기뻐하는 소리와 함성 소리가 온 땅을 뒤덮었죠. 그런데 만일 한 나라가 비정상적이거나 좀 잘못되고 있다면은 도리어 분노하는 소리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이 분노하는 소리는 집단으로 혹은 개인의 일탈로 이 비이성적인 행동과 이 분노로 나타나게 되죠. 그러나 지금 이 심판의 날 유다 땅에는 기쁨의 소리는커녕 분노하는 소리까지도 다 없어져 말 그대로 이 절망만 찾아오게 된다라는, 그러니까 보통 상황보다도 더욱더 심각한 심판과 멸망의 그림자가 그 멸망의 날에 닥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죽음 앞에서 누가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라가 멸망하고 비참하게 우리의 성전이 무너져 내리는데 누가 기뻐하고 웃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있는 모든 기쁨의 소리는 끊어지게 될 것이므로 선지자에게 잔치집에 들어가지 말라 요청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임박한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지금 이 예레미야에게 애경사를 포함한 모든 인간 관계를 끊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타락과 부패함 속에서 인간적으로 기뻐하거나 혹은 인간적으로 슬퍼하는 것이 얼마나 무익하고 어리석은지 그의 삶에 직접적으로 도전하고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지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세 가지의 금기사항을 전달하시면서 그 땅의 임박한 심판과 멸망이 얼마나 심각하고 얼마나 비참하게 될 것인지 몸소 체험하게 하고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말씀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그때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받은 백성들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지금 이게 백성들의 반응이라는 것이죠. 도대체 우리의 죄악이 무엇이냐? 왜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하나님이 그 재앙을 내리냐라고 아마도 어이없는 표정과 이해할 수 없는 어투로 이 선지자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 심각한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무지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 무엇이 잘못이고 무엇이 죄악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이 상황에 속해 있는 이 백성들의 무지와 완악함 혹은 교만과 착각이 아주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지자는 다시 한번 이들의 문제를 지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다른 신을 섬겼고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하다라는 거예요. 조상들보다 더욱 악한 것이 현재 유다 백성들의 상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의 역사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배신하였고, 얼마나 많이 우상숭배를 하였고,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습니까? 그런데 그 조상들보다 이 지금의 유다 백성들이 더욱 악하다라는 것은 현재 이 백성들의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이죠. 이들은 이들에게서 선한 것은 단 한 가지도 발견할 수가 없다라는 것. 그 죄를 모르고 질문하는 것 자체도 문제고, 그들이 행하고 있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 죄라는 것. 너무나도 심각한 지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 예레미야는 몸소 그의 삶을 통해서 또한 이 하나님의 요청 이 세 가지의 금기 사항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정도로 심각하였기 때문에 선지자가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 기억할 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저와 여러분 역시도 어, 이 말세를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레미야의 삶의 세계관에서는 그는 그 유다의 심판 마지막 날을 지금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는 주님의 다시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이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 마지막을 준비하는 삶은 결혼을 금지하고 자녀를 금지하고 초상집을 금지하고 잔치집을 금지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는 과연 삶의 어떤 부분에서 이 세상과는 단호하게 구별되어야 하는지, 이 세상과, 세상과는 어떤 부분에서 단절하고 끊어내야 하는지를 조금 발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성도고 그리스도인이고 교회입니다. 어, 말로는 세상과는 구별되었다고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지만 실제 저와 삶의 여러 부분들을 돌아보면 과연 무엇이 다른가 우리는 잘 모를 때도 많이 있죠. 따라서 오늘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그 부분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발견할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은혜이지 않겠습니까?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이 마지막을 준비하는 성도답게 이 세상과는 조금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픈 손가락이라 할지라도 끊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끊어내고, 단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단절하여서 그 은혜로 오늘 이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해야 될 것입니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 은혜를 구하며 승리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